산책 한번 시키고 왔더니 좋다고 그냥 또 꼬리 흔들고 그냥 그러고 있어. 응? <laughs> 이제 그만 나가. 매냥 풀어줄 수는 없잖아. 응, 알았어, 알았어. 왜? 뭐 줘? 뭐 줄 것이 없어. 내 손이나 빨어. 아이고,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, 가을입니다, 여러분. 감이 겁나게 열렸네. 짜짜짜짜짜. 감이 하도 많이 열려서 가지가 축축 처지네. 잘 익었죠? 그런 거 홍시 돼버렸네. 잠깐 볼일 보러 왔다가 감이 너무 많이 열어가지고 하나 따먹으려고 왔어요. 자, 어떤 놈이 잘 익었나 한번 볼끄나. 시골 살면 뭐 천지가 먹을 거예요. 그냥 길만 지나가다가 아무거나 잡아 뜯어 먹으면 돼야. 야, 아, 이거 잘 익었다. 음, 다네, 달어. 야유, 잘 익었죠? 아우, 꿀이네, 꿀이야, 꿀. 단감나무 말고 홍시도 있어요. 대봉시. 이것도 이제 딸 때 됐네. 노랗게 다 익었네. 대봉시는 뾰족감이라고 하죠. 따놨다가 겨울에 싹 이게 삭아가지고 그냥 말랑말랑해지고 빨개지면, 아이고, 그거 막 환장하지. 애들 엄청 좋아하지. 그냥 우리 딸들도 홍시 엄청 좋아하거든요. 아버지랑 같이 땄다가 이제 겨울에 싹 쟁여놓고 항아리 속에다가 넣어놓고 겨울에 꺼내 먹어야지.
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농사 짓고 뭐 작물을 키우고 할 때 농약을 안 치세요. 어차피 자식들이 먹고 가족들이 먹는 거라고 농약 치는 걸 엄청 싫어하셔요. 그래서 막 되게 잘 되지는 않아요. 많이 열리지도 않고. 근데 우리 식구들 먹은 만큼씩은 또 다 따니까. 근데 아이고, 저 병아리 새끼들 또 막 나와갖고 돌아다니네. 저거 어디로 나왔냐. 홍춘이네 한가한 오후 풍경입니다. 계란은 났나.